네. 네, 그러시던가요. 당연하죠. 중요한 건 따로 있는데 여기서 정신 놓고 희희낙낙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준비가 안 됐으니까. 적어도 반년은 호수와 그것들에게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고요. 아니면 그에 상응하는 경험을 더 쌓는다던가요. 관리자님도 마찬가지예요. 적어도 자신의 몸을 지킬 정도는. 아, 관리자님의 단련이라면 제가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 오티스 씨도 분명 관리자님을 돕는 것에는 협조하겠죠.
그럴 만한 상황이 온다면.
허비? 허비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짓들이 더 허비 같은데요? 그리고 뭐, 뭐 놀고 있자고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그저 행선지를 잠시 다른 곳으로 돌렸다가 돌아오면 되는 건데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모든 구획의 황금가지를 파악한 것도 아닐 뿐더러 비포팀의 사전 답사가 준비된 것도 아니니까요.
핑계는 다른 잘난 이유가 있다는 것쯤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뭐가 됐든 이번엔 그 생각이 틀렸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시게 될 테죠.
음, 그럴지도요.
개판이네 정말. 그러면 적어도 상세한 항해 계획과 전투 방향을...
하, 듣자 듣자 하니까.
당신은 또 뭔데요?
닥쳐. 지금 너 혼자 개고생해? 여태껏 다 쳐 뒤져가면서 굴러왔잖아. 여기 있는 놈들 전부! 이번에도 결국 어떻게든 될 거라고.
그러니까 대호수 위에서는 그런 방법은 통하지 않는다고요. 관리자님이 수장당해도 끝이고 그것에게 우리가 먹혀서 더는 시간을 되돌리지 못할 수도 있다고요. 알아듣겠어요? 지금까지의 상식으로 움직이다간 진짜 우리는 끝장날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그 새끼도 못 죽일 테고.
좋아. 네 말이 맞다고 쳐. 이대로 가면 우린 다 돼지고 나도 캐... 아니, 돌아갈 수 없게 될 거라고 치자고. 그래서 잠깐이라도 놀면 뭐가 좀 덧나냐? 그 망할 고래 새끼들이 더 세져? 분위기를 계속 조져놨으면 같이 어울리는 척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제법 웃기네요. 히스클리프 씨? 당신이 뭘 안다고 상식 운운해요. 고래를 만나본 적은 있어요? 대호수에 가본 적이나 있고? 뭘 답지 않게 이제 와서 아는 척이죠? 배 위의 생활에 대해서는 알기나 해요. <laughs> 알 리가 없죠. 팔자 좋게 자기 연인인지 뭔지 모를 이름이나 중얼대고 버스에 기대 졸다가 틈나면 성질이나 바락바락 내는 댁은!
그만해라.
물 아래에서 기어오는 것과 하늘 위에서 떨어지는 것, 그 모든 것들을 죽여야 하고 산성태풍, 참치 쓰나미, 뇌압 폭풍 같은 이름도 다 떠올리기 힘든 수많은 종류의 호수 재해들과 그 폭풍 때문에 발생하는 산만한 크기의 파도, 크게 지나가면 또다시 나타나는 개 같은 괴물들! 등을 맡긴 동료는 잠시 한눈판 사이에 죽어있고 하나같이 미쳐 돌아가는 사람들로 바뀌어가는 그 지옥 같은 호수에 대한 모든 일들은 당신 같은 얼빠진 사랑놀이 중인 반푼이는 백 번 더 죽어도 모를 일일 테니까.
그만하라고 했지! 너 따위가 뭘 안다고 함부로 짓거려!
이, 이보게들.
으아!
그래, 머리통을 내려치려고 내가 전에 했던 것처럼 죽여! 상관없어. 어차피 살아날 테니까. 나하고 다를 거라 생각한 내가 바보지. 역시 다들 똑같네.
이런 불상사를 다시 보고 싶진 않았소만 결국 벗들과의 다툼은 피할 수가 없는 일인가.
캬, 쟤네 보니까 우리 옛날 생각나지 않아? 저렇게 치고받고 싸울 때가 있었는데.
누님, 쉿, 쉿.
단테, 첫 임무로부터 큰 분란이 발생한 적은 없었기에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수감자들의 업무 불안은 관리 실패로 간주되어 추후 귀책 사유를 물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관리자님의 책임이지? 저 머저리들이 멋대로 싸웠을 뿐이지 않나?
그러한 일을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관리라는 직무죠.
니놈. 그, 그만해요, 여러분.
맞소! 이런 상황은 영웅적인 우리 림버스 컴퍼니와는 어울리지 않소.
뭐? 나라고 저 면상을 굳이 찾아보고 싶진 않아.
네.
자, 자, 이제 견적도 나왔으니까 슬슬 폐품을 모으러 가셔도 될 것 같네요.
음.
음.
음.